20년간의 연구개발 과정을 거쳐서 출시한 L브랜드의 천연 유래 성분 치약과 구강케어 전문 브랜드 D사에서 출시한 칫솔 세트입니다.
오.
먼저 치약은요, 치아와 잇몸 질환에 효과적인 다량의 한방발효 추출물로 만들어서 남녀노소, 임산부 할 것 없이 온 가족 모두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성분 좋은 치약에 성능 좋은 칫솔은 필수죠. 치아 배열을 따라 움직이는 유연한 칫솔 헤드와 특허받은 각도, 프라그 제거에도 효과적인 99% 현금모와 이중 케어 시스템까지 있다고 합니다.
아. 우와, 어머, 어머, 어머. 특이하다. 그러니까 여기 지금 계면활성제가 안 들어있는 거잖아요. 사실 뭐 양치하고 나서 귤 먹으면 엄청 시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그 반응이 주스 반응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가 이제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지 않아가지고 주스 반응이 없대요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하얗게 알갱이가 있어요. 이게 이제 자일리톨.
아,
그렇죠. 휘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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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바라는 거.
휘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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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바.
휘바, 휘바.